극대 극소를 찾는 거는 어렵지는 않아. 근데 이제 그 개수가 8개가 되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 n값을 어디서 어디까지 구간을 잡아야 될지를 고민했을 수 있고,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거대로 극대극소 구하는 거 쉬워했지만은 나는 반대로 극대극소를 찾는데 애를 먹었다. 사실 이 문제는 두 포인트밖에 없어. 그래서 거기서부터 다 설명해드리면은 극값을 찾으려면 뭐 하셔야 됩니까? 미분이 가능한 함수에서는 미분을 하셔야죠. 그래서 f'x가 파이에 1마 x분의 1에 플러스 마이너스네, 마이너스에 사인의 파이 x, 그리고 파이 x 한 번 더 미분하시면 파이까지 됐지? 자, 미분했습니다. 얘 뭐 되는 순간 찾아야 돼? 0 되는 순간. <clears throat> 0 되는 순간. 얘들아, 파이 정도는 묶으세요. 그치? 파이 정도 묶어. 파이 정도 묶어주시고, 파이 묶고 요 안에서 1 빼기 x분의 1 할까? 하자. 1마 x분의 1 하고요. 빼기 sin 파이 x 하고요. 이렇게 쓸게요. 자, 얘가 0이 되는 순간은 어디서 발견되느냐? 요 안에서. 얘가 0이 돼야 돼. 그럼 아까 처음에 쌤이 얘기했던 거, 야, 0 되는 순간 찾는 건 쉬워라고 했지만은 여기서 질문이신 분들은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는 지점으로 간다면 이거 0 되는 거 직접 누군지 못 찾습니다. 찾을 수 있니? 얼마인지? 얘는 삼각함수고 얘는 분수함수야. 얘네들을 연립한 적이 없어. 근데 0이 되는 순간이 누군지를 물어봤어. 0이 되는 개수가 몇 개인지 물어봤어. 개수 물어봤지? 내가 좋아하는 유형입니다. 그 0 되는 개수는 여기서 나와. 뭘 말하고 싶은 거야, 네 글자. 그 위치관계야. 위치관계 문제다. 쌤이 늘 말하지, 위치관계 문제는 너희가 그 방정식이나 부등식의 근을 찾는 게 아니라 그 근의 개수를 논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오로지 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오로지 뭘로 풀어야 돼? 그래프로만 풀어야 돼. 이거 그래프 그려야 돼. 그래서 그래프 설정하십니다. 얘를 편의상 <clears throat> FG GX, 얘를 편의상 HX. 얘는 특이점이 그래프가 이미 고정돼 있어. 근데 뭐가 안 고정돼 있어? 구간. 구간이 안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구간을 내가 고무줄처럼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서 만나는 점의 개수는 항상 정해져 있지만 구간을 늘리거나 줄이게 되면 그 안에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겠지? 그걸 가지고 풀어야 되는 문제인 거야. 그래서 정성을 다해서 그래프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프 그리러 간다. <clears throat> 자, 그래프 그려놓고 다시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x 잡고 어차피 0보다 큰 쪽에서만 논할 거니까 우리 y축 여기다가 잡겠습니다. 자, 요 hx는 주기가 얼마야? 주기가 절대값 파이분의 2파이걸랑 해서 얼마야? 주기가 2입니다. 2마다 돌아와요. 그리고 최대는 1이고 요 실선은 점선 대신으로 선생님이 그냥 그린 거예요. 풀마 1 최대 최소. 자, 요 한 칸의 간격 1 이렇게 잡아서 이거 다 원래는 격자점 이거 다 여러분들 격자 다 실선이 아니라 점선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사인 그래프 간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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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됐지? 자, 이제 분수함수 그래프 그리겠습니다. 얘 여기서 살짝 하나 그려놓으면은 요거 그리면 어떻게 돼? 1, 4와 3, 4에 그려지지? 보고 있지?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돼? 2, 4와 4, 4로 그려지지? y축 대칭이니까 거기다 1만큼 올렸어. 어떻게 되니? 점근선이 1로 가고 그래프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얘가 1이 되겠지. 됐어요? 요 그래프를 다 그리면 돼. 요즘 제가 방금 찾았죠? 1, 얼마라고요? 0. 그리고 얘 점근선 1입니다. 이 점근선 1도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나봐. 요 y값 1 지나가지 않아. 위로 올라가지 않아. 자, 얘가 1입니다. 여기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고요? 이렇게 해서 계속 그려지는 거야. 됐어? 계속 그려지는 거야. 계속 그려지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들 눈에 교점이 생겼는데 교점이란 것을 얘를 0으로 만들어준 x값인데 그게 전부 다 극값이 되는 거냐 아니냐도 판단해 봐야 되는 거야. 그리고 또 우리는 심지어 극값을 물어본 게 아니라 극소만을 물어봤어. 그 극소의 상태도 증감을 통해서 확인해 보셔야 된다 이거지. 일단 만나는 점부터 찾자. 그놈이 여기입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됐니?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여기의 위치를 일단은 편하게 알파, 일단 알파, 당장 알파, 여기 편하게 베타, 여기 편하게 감마. 그 뒤로 계속 있을 거야. 맞죠? 어떻게? 요거 함수값이 0과 1 사이를 통과하는 요 구간 있지? 요 구간 나올 때마다 계속 몇 개씩 생길 거야? 두 개씩 생길 거야. 그치? 자, 그럼 여러분들 봐. 첫 번째 요놈. 우리는 도함수의 부호를 어떻게 결정할 거냐면은 G에서 누구를 뺄 겁니까? F를 빼서 도함수의 부호를 결정할 거야. 이게 지금 F'이거나? 잠깐만. H인데 어쩐지.
요게 h고요. 자, 우리가 구한 f'은 이렇게. 자, 그럼 질문. 알파 왼쪽 누가 더 크니? G가 더 작고 H가 더 크지? 그럼 작빼기 큰이니까 도함수 부호는 양수야 음수야? 요 경계상에서 여기서는 F'은 음수야. 여기 원래 함수는 감소해. 맞아? 그 다음에 알파보다 살짝 큰 쪽에서는 어떻습니까? 큰 빼기 작이지? 양수지? 도함수가 여기서는 양수야. 원래 함수 증가해. 그럼 여러분들 따라서 x는 알파에서 극대야 극소야? 아무것도 아니야? 극소야 극소. 그럼 내가 찾는 첫 번째 극소가 여기 있네. 그럼 못해도 요 n이라는 n 자연수 맞지? n은 일단은 2까진 가야 첫 번째 극소값 하나 찾아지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은 베타도 확인해보자. 자, 베타 기점으로 해서 왼쪽 큰 빼기 작이니까 이때 도함수 양수야. 그럼 원래 함수 증가야. 이미 틀려먹었네. 극대를 바라보는 중이야. 실제로 여기 오른쪽은 작빼기 큰입니다. 작빼기 큰이지? 그래서 f'이 음수야. 여기는 x는 베타에서 극대가 될 거야. 그럼 바로 보여지는 요 감마 바로 thank you지. 여기서 뭐가 나올까? 극소가 되겠지. 그럼 얘들아, 극소가 생기는 지점은 연두가다. 주항이 큰 쪽에서 주항이 작은 쪽으로 바뀌는 그 순간이 극소가 되는 거야. 보시는 바와 같이. 됐어요? 요런 지점에서 극소되는 거야. 그리고 말했지? 이거 얼마마다 돌아와? 2마다 돌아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요 n에 대한 값을 읽기 전에 여덟 번째에 있는 그 값, 0 되는 그 순간, 그 순간을 어디 자연수 사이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지금 <clears throat> 알파는 딱 요거 0하고 2 사이에, 그치? 요게 딱 돌아오는 그 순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0하고 2 사이에 있었던 거야. 그 다음에 너희가 찾는 감마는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어? 얼마나?
4,
잠깐만, 이거 줄이 얼마랬지 내가?
4,
그럼 틀려먹었네. 미안한데 여기가 1이다. 그쵸? 제가 방금 전에 여기를 2라고 읽었던 것 같아. 맞죠? 그리고 아까 처음부터 여기 간격이 1이야 라고 했는데 실수. 여기 2분의 1이고요, 1이고요, 2분의 3이고요, 얘가 2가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되지. 죄송. 자, 그 다음은 얼마에서 나와 얘들아? 2분의 여기가 2, 여기가 2분의 5. 맞죠? 2분의 5에서 어디 사이에서 나와? 3.
맞아? 자, 그럼 그 다음 거. 이걸 알파 감마 쓰니까 좀 불편하네. 수열로 잡아도 돼. 뭐 이걸 A1, A2, A3 뭐 이런 식으로 잡아도 돼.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표현을 좀 바꾸더라도 이해 부탁드려요. 이거 A1로 가고요. 이거 A3으로 가자. 왜냐면 A는 실패했거든. 극대라서. 됐지? 그러니까 극값이 되는 것을 가지고 수열을 만들었다 했을 때 그 x좌표가 극소인 지점만 가지고 온다면은 AN 수열의 홀수 번째 항만 되는 거야. 그 다음 A5가 있겠지? 자, 그럼 얘는 어디 있을까? 범위가. 숫자 이거 가야지, 이거. 됐죠? 어디 있을까? 2분의 7에서 4까지 사이에서. 4가 아니야. 미안해. 5지. 이거 지금 2분의 7인가? 2분의 9 아닙니까? 그쵸? 이거 2분의 40 커지잖아. 맞지? 여기 2분의 9, 여기 얼마? 여기가 5. 그러니까 아무튼 2씩 커지면 돼. 여기는 2씩 됐죠? 여기는 2에서 1 빼진 2분의 5씩, 2분의 3씩. 3도 되겠다. 여기서 지금 2 커졌지? 요거 지금 딱 차이가 지금 여기서는, 아, 미안한데 요거는 규칙성으로 발견할 수는 없겠다. 요 처음에 위치는 여기가 맞지? 그러니까 2분의 1씩 빠져있는 여기 2분의 9가 맞고, 2분의 1 빠지는 여기는 2분의 5가 맞고, 요거까지 규칙으로 잡기 어렵다. 요건 시작 이 지점이 아니니까. 자, 그럼 야들아, 요렇게 해서 쭉 가면은 어디까지 해서 8개가 포함이 되겠어? 라고 하면은 홀수의 8번째 누굽니까? 홀수의 8번째. 그럼 자연수 1부터 어떤 짝수까지가 16개가 되는지 찾으면 되지. 16까지가 16개잖아. 그 안에 짝수 8개, 홀수 8개 들어간 거 맞지? 그치? 그러니까 홀수 우리가 8번째까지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얼마? 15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내가 찾는 15번째 극값을 갖는 위치지만 극소의 위치로는 8번째가 된다 이거지. 자, 그럼 얘는 어디 위치에 있을까라고 하면은 방금 얘기했던 대로 1일 때 1이요, 3일 때 3이요, 5일 때 5야. 그럼 15일 때 얼마? 15고 여긴 2분의 30에서 1 뺐으니까 얼마? 29에 위치한 지점이 되겠네. 됐어요? 자, 근데 문제는 이게 대략적으로 A15라는 18번째 극소값을 가지는 위치가 되긴 하겠지만 나는 구간을 0부터 n까지라고 해서 n 자연수에서 끊어야 되거나, 됐죠? 그러면은 딱 보시면 알겠지만 15까지 오면은 여기 안에 어쨌든 요 사이에서 8번째 극소가 들어가니까 15 괜찮지? 그럼 질문, 14는 돼요? 14? 14가 되면 요거조차도 포함이 안 되지. 여기 14보다 크잖아. 이 범위 안에서 15번째, 즉 8번째 극소가 있는데 0부터 14까지만 요 앞에서 끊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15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야. 그럼 16은 16 돼도 그 다음 거 극소는 어디서 나와 얘들아? A17은 17. 이게 얼마? 2분의 33이잖아. 얘 오기 전까지만 가도 돼. 됐죠? 그러니까 얘 전까지 자연수. 얼마야? 15, 16까지 되는 거지. 17은 안 되는 거지. 그럼 최소는 15, 최대는 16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는 위치관계 문제로서 요 그래프 그려놓고 결국에 마무리 뒷부분을 수열화 시켰는데 요 과정에서 여러분들 수원도 또 고민할 수 있고, 자, 그런 문제였어요. 정리하시고. 야, 벌써 1시간 또 지났어? 그러면은 잠깐 이게 몇 번이었죠? 25. 25 밑에가 있나요? 문제가? 26번은 돌아와서 다시 하자. 일단 여기서 한번 끊을게. 지금 15분인 건 좀 넘었으니까 이번에도 좀 짧지만 25분에 시작을 할게요, 얘들아.